3m에 달하는 줄 위에 자신을 완전히 맡긴 채 줄과 내가 하나가 되는 경험을 매일 한다는 오늘의 주인공. 줄에 올라가면 새로운 세상이 펼쳐진다는데요.
말만 특별한 게 아니라 정말 내가 특별하다고 느낄 수 있게 되는 곳이 줄 위라는 곳이거든요.
내가 날고 싶은 만큼 날고 뛰고 싶은 만큼 뛸 수 있어 속이 시원하다나 뭐라나.
안녕하세요. 줄타기를 하고 있는 줄광대 남창동입니다.
재주도 많고 끼도 많은 K청년이 여기 있었네요. 하늘을 나는 줄광대 남창동 씨를 만나봅니다. 날이 화창해 줄타기 참 좋은 오늘. 서울 중구의 줄광대 창동 씨를 만나러 왔는데요. 재주꾼인 그가 있는 곳에 줄이라도 있을 줄 알았건만 이리 봐도 저리 봐도 동상만 가득합니다.
창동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기 어떤 곳이에요?
여기는 이제 국립극장이라는 곳입니다. 저희 아버지의 직장이기도 하고 한국에서 창극을 가장 잘 만들고 가장 잘하는 곳이죠.
곧 공연을 앞두고 있다는 창동 씨. 그가 공연에서 선보일 줄타기는 국가무형유산이자 유네스코 세계문화유산에 등재된 한국의 전통예술인데요.
아버지를 따라서 공연을 보러 갔다가 말 그대로 이제 첫눈에 반해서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8살 무렵 줄 위에서 묘기를 부리는 줄광대가 마치 판타지 영화의 주인공처럼 느껴졌다는 창동 씨. 그때부터 줄광대의 꿈을 키워 대학에서도 국악을 배우고 있습니다.
창동 씨 오늘은 어떤 공연이에요?
이날치라는 이제 줄타기 판소리의 명인이었던 그분의 생애를 이제 국립극장에서 창극으로 담아낸 작품에 제가 너무 영광스럽게도 줄광대 시절에 이날치 선생님의 역할을 맡아서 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특별한 지원군이 있는데요. 바로 창동 씨의 아버지이자 30년을 소리꾼으로 살아온 남해웅 명창. 이번 공연은 아버지도 함께 섭니다.
속도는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얘가 계속 움직이면 이게
길게 해서 달아드려요.
이걸 묶으시니까
이렇게 우그러질 것 같은데 이거 안 하면, 왜냐면 이게 얘가 움직임이 많아서.
네.
줄타기 특성상 의상 점검은 필수.
네네. 꽉 묶어야 돼.
그 이날치 줄 타던 시절의 의상을 지금 피팅하고 있어요. 그래서 의상이 지금 몸에 맞는지 안 맞는지 공연을 할 때 지장은 없는지 지금 그걸 체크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버지 해웅 씨는 20살에 판소리에 입문했는데요. 20년 넘게 국립창극단에서 활동하며 눈을 뜰 때부터 잠들 때까지 판소리를 듣고 부르는 천생 소리꾼입니다. 이제 리허설을 할 시간! 창동 씨, 아버지 앞에서 실력 발휘해야죠. 준비됐죠? 어느새 웃음기가 싹 사라진 부자.
그나저나 바닷속 상봉 물고기 날치가 빠졌소이다.
창동 씨는 조선시대의 명창 이날치가 줄광대로 활약하는 장면에서 등장하는데요. 동료들 반응을 보니 합격인가 본데요.
많이는 했던 것 같아요. 노력보다는 재밌으니까 그냥 계속 줄 위에 있었고, 그냥 연습이라기보다는 어린 시절 놀이가 지금의 뭔가 진로가 된 것 같습니다. 네.
그네들이 못하는 거 잘하는 거 그거 잘하는 광대가 날치 꿀일세! 이 열자 높이 한치폭의 이 줄 위가 내 세상이고 내 꿈일세. 얼씨구, 내가 이 줄 위에서 세상을 한번 뒤집어 볼 테니 두 눈 크게 뜨고 한번 보게나. 얼씨구!
해용 씨는 자신만의 연기를 펼치는 아들이 그저 흐뭇한데요. 처음엔 위험하다는 이유로 아들의 줄타기를 반대했지만 뭐 자식 이기는 부모 있나요? 줄광대로서 최고의 자리에 서려 노력하는 창동 씨의 뜻을 꺾을 순 없었습니다. 이젠 아들이 아버지와 한 무대에 오를 정도로 성장했죠. 창동 씨, 오늘 무대 어떠셨어요?
맨날 하는 건데도 또 이제 아버지 직장이기도 하고 아기 때부터 또 봤던, 옛날에는 또 이모 삼촌들이지만 지금은 또 국악계 대선배 큰 선생님들 앞에서 <laughs> 또 하려니까 떨려가지고 어떻게 하는지 잘 연습인데도 기억도 잘 안 나는 것 같네요.
아버지의 동료들 앞에서 진땀 꽤나 흘렸겠죠? 걱정과는 다르게 반응이 좋았으니 잠시 한숨 돌리세요. 그날 저녁 창동 씨네 집. 연습을 마치고 돌아왔는데 어라? 왜 혼자 계세요? 아들 창동 씨가 보이지 않습니다.
지금 학교에서 수업하는 날이라 오늘은 보통 보면은 좀 일찍 올 때는 8시쯤 오고, 뭐 이렇게 공연 준비할 때는 막 11시, 12시, 어떤 데는 막 늦게 올 때는 막 1시, 2시 올 때도 있고.
아이들이 집을 비우면 슬그머니 꺼내보는 가족 앨범. 아들 둘의 딸 하나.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심성이 고와 부모의 말을 잘 따랐답니다. 조그맣던 아이들이 눈 깜짝할 사이에 성장한 것을 보면 부모로서 못해준 것들만 떠오른다는데요.
그때는 둘 다 참 막 대학교 졸업하고 직장 생활한 지 얼마 안 돼서 뭐 가진 것도 없고 그래갖고 그게 사택에 살면서 학교 사택, 그 초등학교 교장 선생님이 우리 내외 그 어려운 형편을 알아서 사택을 살 수 있게 이렇게 마련해 주셨거든요. 하나.
그러나 결핍이 있어야 성장한다죠. 경제적으론 가난했지만 돈 주고도 살 수 없는 끼를 물려받은 두 아들은 아버지를 따라 훌륭한 국악인이 되었으니까요. 어느덧 해가 저문 시간.
다녀왔습니다. 나와주쇼.
아이고,
창동 씨가 돌아왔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고 분명 공부도 잘할 것 같은데요. 창동 씨, 솔직히 말해봐요. 엘리트죠? 엘리트?
영은 언제 쉬는?
중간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늘 수업은 어땠어요?
그때 각오가 무색하게 좀 <laughs> 정신없이 그냥 <laughs> 바빠서 그냥 막 다녀온 것 같습니다.
그 연습 다 끝났어.
공연에 학교까지 미션 완료했으니 이제 들어가 쉴 법도 한데 아버지 옆에서 떨어지지 않는 창동 씨.
저기 신랑이 학교 가는 시간 빼고는 거의 붙어 있다시피 할 정도로, 제가 왜냐면은 저도 공연 저기 줄판에 어릿광대, 이제 창동이 어릿광대 역을 맡고 있고 또 창동이는 줄광대로 서로 만나니까 거의 뭐 학교 가는 시간 빼고는 뭐 붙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죠. 네.
장장 2시간가량 진행되는 완판 줄타기에서 부자는 급격히 가까워졌는데요. 줄광대 창동 씨와 어릿광대 해웅 씨의 재담과 춤으로 꾸려가기 때문이죠. 이야기꽃이 핀 부자의 집에 누군가 찾아왔습니다. 창동 씨 또래 같은데 오밤중에 이게 무슨 일이래요?
야, 야.
앉아 앉아.
잘 지냈어 잘?
앉아 앉아.
아우 추워, 아우 추워.
짧은 인사를 나누고 향한 곳은 지하 한켠에 마련된 창동 씨의 연습실.
다들 왔어?
네. 예, 아버지. 안녕하세요.
우리 팀 이름은 뭐예요?
아름다운 제주라는 의미로 이제 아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아재가 그 아재가 아니었군요. 자, 이 친구들로 말할 것 같으면 줄타기를 중심으로 한국의 전통음악을 재해석하는 단체란 말씀. 국악계의 새바람을 아들 창동 씨와 이 친구들이 일으킬 거랍니다. MZ 세대들이 선보이는 국악의 신버전인 건데요. 아버지, 어떠세요?
제가 20대 때 젊은 청춘으로 들어간 기분이에요. 그래서 아들 친구들하고 이렇게 작업 가끔씩 이렇게 하게 되면 젊은 기를 받는 것 같아서 <laughs> 너무 항상 항상 기분이 좋아요. 새롭고.
아버지는 그저 대견할 따름. 그런데 그들의 연습은 이제 시작이랍니다. 여긴 어디예요? 비닐하우스 안에 펼쳐진 진풍경. 아, 줄이 달린 걸 보니까 짐작이 갑니다, 가. 자, 그럼 한번 시작해 볼까요?
옆에서 봤을 때 좀 창동 씨는 어떤 사람인 것 같아요?
창동이는요. 우리 창동은 항상 마음씨가 착하고 몸도 건강하고.
우리 창동이는요 5년 동안 여자친구가 없어요.
와, 여러모로 대단한.
빨리 여자친구가 나타났으면 좋겠는데 항상 안타깝다는 생각이 들죠. <laughs>
그러면은 소개시켜줄 생각은 없는 거예요?
없죠. 네. <laughs> 꼭 이 방송 보시고 저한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감사하겠습니다.
나고도 잘난 놈 잘나고도 이쁜 놈.
에이, 여자친구 없으면 뭐 어때요? <laughs> 창동 씨 친구들의 리듬에 맞춰 어릿광대인 아버지가 이야기를 띄우고 줄광대인 창동 씨가 줄을 넘나들면 이게 바로 환상의 궁합인걸요. 창동 씨, 앞으로의 꿈이 있다면요?
이제 옛날에 어렸을 때는 막 거창한 꿈이 있었던 것 같은데 지금은 이제 뭐 돈도 싫고 명예도 싫고 그냥 <laughs> 친구들이랑 좀 배고파도 그냥 계속 즐겁게 이제 공연 다니는 게 꿈입니다.
같은 관심사로 똘똘 뭉친 아들과 친구들을 위해 아버지이자 선배인 해웅 씨가 해주고 싶은 말은 바로
꿈을 항상 잃지 말고 목표를 딱 정했으면 그 목표를 향해서 항상 도전하고, 특히 너네 나이 때는 젊을 때는 도전하고 항상 쟁취하는 거, 그러면서도 우리 삶에서 기준점은 잃지 말고 가기를 바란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대선배님 조언도 들었겠다. 이제 우리 국악소울을 담아 파이팅 한번 해야죠.
좋다!
땅과 하늘, 그 중간에 떠있는 줄에서 인간이 새가 되는 공연을 선보이는 창동 씨. 꿈이 있는 한 늙지 않고 가야 할 길이 있는 한 힘은 약해지지 않는다는 말이 있듯이 줄타기를 향한 그 뜨거운 마음으로 높이 날아오르길 응원하겠습니다.